어머, 김할매, 도대체 얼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손주 돌잔치 때문에 강남 가서 비싼 주사라도 맞고 왔어? 저번 주 사우나에서 본 얼굴이랑 딴판인데?
혹시 아들한테 용돈이라도 두둑이 받아서 몇백만 원짜리 관리받은 거 아니야?
아이고, 주사는 무슨. 나 그냥 집에서 굴러다니던 거 딱 일 분 발랐을 뿐이야. 아까워서 버리지도 못하던 그거.
여러분, 방금 들으신 이 대화가 남의 얘기 같으시죠? 딱 이 주 뒤 동네 경로당이나 목욕탕에서 친구들에게 질투 섞인 핀잔을 듣게 될 주인공이 바로 당신이 될 것입니다. 비싼 돈 들이지 않고 자식 눈치 보지 않고 나만 몰래 예뻐지는 노하우 지금 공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십 년 동안 동네에서 뷰티샵을 운영해온 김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샵에 정말 오랜만에 오신 손님이 계셨어요. 칠십이 넘으신 최 여사님이신데 작년 여름에 딱 한 번 오시고는 연락이 끊겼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오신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여사님, 어디 가서 큰 관리 받으셨어요? 피부가 이렇게 좋아지시다니. 제가 이렇게 물었더니 최 여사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원장님, 제가 뭐 돈 있어서 비싼 데 다니겠어요. 그냥 집에서 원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해봤을 뿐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물었죠. 도대체 뭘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최 여사님이 조심스럽게 꺼낸 이야기가 알고 보니 제가 일 년 전에 샵에서 무심코 던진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여사님, 비싼 거 바를 필요 없어요. 집에 있는 것만 잘 활용하셔도 충분해요. 딱 이 한마디였어요. 여러분, 저는 사십 년 동안 이 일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 손을 잡아봤습니다. 백화점 가서 몇십만 원짜리 크림 바르시는 분, 한 달에 백만 원씩 관리 받으러 강남 다니시는 분, 심지어 명품 화장품만 고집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제가 사십 년 동안 이분들 피부를 직접 만지고 관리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돈 많이 쓴다고 해서 피부가 무조건 좋아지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돈 안 쓰고 제대로 관리하신 분들이 훨씬 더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시더라고요. 우리 어머니 세대 보세요.
명절 때 딸이 사다 준 비싼 화장품 아까워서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가 결국 유통기한 지나서 버리신 적 많으시죠? 아니면 백화점 가서 크림 하나 집었다가도 가격표 보고 어머 이게 쌀이 몇 가마야 하면서 도로 내려놓으신 적 있으실 거예요. 심지어 다 쓴 크림통에 물 넣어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털어 쓰시는 우리 어머니들. 정말 안타까웠어요. 그렇게 아끼시다가 정작 피부는 방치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뷰티샵 하면서 늘 생각했습니다. 이분들께 돈 안 들고도 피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알려드려야겠다고요. 제가 샵 운영하면서 제일 가슴 아팠던 게 뭔지 아세요? 육십 대, 칠십 대 되신 어머니들이 샵 문 앞까지 오셨다가 그냥 돌아가시는 거예요. 왜 그러시냐고 여쭤보면 아이고 관리 한번 받으려면 돈이 얼마나 드는데 그 돈이면 손주 용돈 주고도 남지 이러시면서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제 가슴이 정말 아팠습니다. 평생 가족 위해서 고생만 하시다가 이제 좀 자기 자신을 위해 쓰셔도 되는데 그것도 못하시는 거 보면 정말 속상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하루에 천 원도 안 들어요. 어쩌면 오백 원이면 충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효과는 강남 유명샵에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주고 받는 관리 못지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어요? 안 믿으셔도 괜찮아요. 오늘 끝까지 들으시고 직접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가 이 일 사십 년 하면서 수천 명의 손님들을 만났는데요. 한 가지 확실하게 알게 된 게 있어요. 피부는 비싼 제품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방법으로 관리하는 거라는 겁니다. 방법만 제대로 알면 집에 있는 흔한 재료로도 얼마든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예전엔 손님들한테 비싼 제품 권했습니다. 그게 제 매출이니까요. 이 크림 정말 좋아요. 이거 바르시면 피부가 확 달라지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제품 팔았어요. 그런데 나이 들면서 특히 육십 넘어가면서부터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제 자신도 이제 피부가 예전 같지 않잖아요. 비싼 크림 발라봐도 다음 날이면 또 건조해지고 주름은 주름대로 생기고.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게 돈 문제가 아니구나. 우리 어머니들이 평생 고생하시면서 가족 뒷바라지 하시고 이제 나이 들어서 자기 관리 좀 하려고 하는데 돈 없다고 포기하시는 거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심했습니다. 내가 아는 모든 비법을 다 알려드려야겠다고요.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방법은 동네 약국이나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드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쉬워요. 그런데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제가 샵에서 손님들한테 이 방법 알려드렸더니 한 달 뒤에 다시 오신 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원장님, 이거 진짜 신기해요. 피부가 이렇게 부드러워질 수가 있어요. 이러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원장님, 저 이제 비싼 크림 안 사도 되겠어요 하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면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시잖아요. 거울 보면 주름도 깊어 보이고 피부도 칙칙해 보이고 화장해도 들뜨고 파운데이션 발라도 주름 사이로 끼고 그래서 화장 자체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대로 딱 이 주만 해보세요. 동창회 나가시면 친구들이 깜짝 놀랄 겁니다. 어머, 얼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디 가서 관리받았어? 이런 소리 들으실 거예요. 그럼 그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유, 나 그냥 집에서 천 원짜리로 했어. 그럼 친구들이 더 놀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끝까지 들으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듣기만 하고 안 하시면 아무 소용없어요. 제가 사십 년 동안 현장에서 직접 해보고 효과 본 방법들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믿고 따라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특별한 비법 하나 더 알려드릴 건데요. 이건 정말 귀한 정보예요. 돈 한 푼 안 들고 집에서 명품 크림처럼 만드는 방법인데 이거 알면 평생 돈 걱정 없이 피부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준비되셨나요? 펜이랑 종이 준비하시고 메모하실 준비되셨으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떻게 이 비법을 발견하게 됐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우연이었거든요. 지난 겨울이었어요. 딸아이가 급한 일이 있다고 손주를 저한테 맡기고 갔는데 그날 손주 기저귀를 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기 엉덩이가 빨갛게 부어올라 있더라고요. 얼마나 따가울까 싶어서 급하게 서랍을 뒤졌어요. 그때 예전에 쓰다 남은 아기 연고가 하나 나왔어요. 유통기한이나 안 지났나 싶었지만 급한 대로 듬뿍 발라줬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기저귀를 갈려고 보니까 그 빨갛게 부어올랐던 엉덩이가 거짓말처럼 좋아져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제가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아, 이렇게 연약한 아기 피부도 하룻밤 만에 편안해지는데 우리 건조한 피부엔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 그날 저녁에 제 얼굴에도 한번 발라봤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아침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피부가 정말 촉촉하고 부드러워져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샵에 오시는 손님들한테 하나씩 알려드리기 시작했어요. 특히 피부 건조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요. 그랬더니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나이 들면 피부가 왜 쭈글쭈글해지는지 아세요? 바로 수분이 다 빠져나가서 그래요. 가을철 바싹 마른 낙엽 생각해 보세요. 물기가 없으니까 바스락거리고 만지면 부서질 것 같죠? 우리 피부가 딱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해요. 마른 땅에 물을 대주고 그 물이 날아가지 못하게 뚜껑을 덮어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딱 이 두 가지입니다. 물 채우고 뚜껑 덮고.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로 말라버린 피부에 물을 채워줄 재료 나갑니다. 놀라지 마세요. 바로 약국에서 파는 인공 눈물입니다. 어머, 원장님 눈에 넣는 걸 얼굴에 바르라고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 바르셔도 됩니다. 인공 눈물 중에 보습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있어요. 이게 우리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강남 피부과 가면 수분 주사 맞으라고 하는데 한 번에 몇십만 원씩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천 원도 안 되는 인공 눈물로 집에서 매일 수분을 채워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제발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인공 눈물 뚜껑을 처음 열었을 때 나오는 첫 한두 방울은 반드시 버리세요. 뚜껑을 비틀 때 작은 플라스틱 가루가 떨어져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건 우리 몸에 안 좋으니까 아까워하지 마시고 꼭 버리세요. 그리고 또 하나. 약국 가서 큰 통에 든 인공 눈물 사시면 안 됩니다. 그건 방부제가 들어있어서 피부에 바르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반드시 일회용으로 나온 작은 제품을 사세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얼굴 전체에 바르기 전에 귀 뒤쪽이나 팔 안쪽에 먼저 발라보세요. 십 분 정도 지났는데도 가렵거나 빨개지지 않으면 그때 얼굴에 바르시면 됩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게 좋잖아요. 자, 이렇게 인공 눈물로 수분을 채웠으면 이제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뚜껑을 덮어줄 차례예요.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아기 연고가 등장합니다. 약국에서 파는 흔한 연고인데 이게 정말 효과가 좋아요. 이 연고가 왜 좋으냐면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우리 피부가 건조해지는 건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그래요. 이 연고를 바르면 그 무너진 장벽을 다시 세워주는 거예요. 샵에서 피부관리 받으신 후에 제가 마무리로 발라드리는 게 바로 이 성분이 든 제품이에요. 그만큼 효과가 좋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집에서도 쓸 수 있는 겁니다. 바르는 방법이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수하세요. 손바닥에 펴서 얼굴에 문지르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연고가 좀 꾸덕하거든요. 손바닥에 비비면 손바닥 주름에 다 끼고 정작 얼굴엔 바를 게 없어요. 어떻게 하느냐? 콩알만큼만 짜세요. 그걸 손가락 끝에 묻혀서 얼굴에 점을 찍듯이 콕콕 찍어주세요. 이마 양쪽 볼터. 이렇게 점을 찍어놓고 손가락으로 살살 두드려서 펴 바르는 겁니다. 피아노 치듯이 톡톡 두드리면서 얇게 펴 바르는 게 비법이에요. 평소에는 눈가나 입가처럼 건조한 부분에만 바르시면 되는데 오늘 내 피부가 너무 당겨서 못 살겠다 싶은 날엔 얼굴 전체에 바르고 주무세요. 다음날 아침 거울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단 얼굴 전체에 바르실 때는 순서가 중요해요. 욕심 부려서 스킨, 로션, 영양 크림 다 바르고 그 위에 연고 바르지 마세요. 피부도 과식하면 체해요. 세수하고 인공 눈물 바르고 집에 있는 가벼운 에센스 하나만 바르세요. 로션은 건너뛰세요. 그 상태에서 바로 연고를 아주 얇게 펴 바르시면 됩니다. 원장님, 이거 매일 발라도 괜찮아요? 내성 생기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연고는 나쁜 성분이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기부터 우리 같은 어른까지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 안 맞는 분은 계세요. 이 연고가 기름기가 좀 있거든요. 우리처럼 건조한 피부한테는 보약이지만 아직 얼굴에 기름기 많으신 분들은 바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며느리나 딸한테 좋다고 무조건 권하지 마시고 이건 건조한 사람한테만 좋다고 꼭 알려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방법입니다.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원장님, 저는 연고 바르면 끈적거려서 싫어요. 베개에 묻는 것도 싫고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두 번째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드는 끈적임 없는 특급 비법이에요. 이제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약속드린 두 번째 비법 알려드릴게요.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드는 촉촉한 보습 크림입니다. 끈적임 없이 사르르 스며들어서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마트에서 파는 코코넛 오일하고 올리브 오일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깨끗한 유리병 하나. 다이소 가면 천 원짜리로 팔아요. 아니면 집에 있는 다 쓴 크림통 씻어서 말린 것도 좋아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마트 가서 아무 오일이나 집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병 뒤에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적힌 걸 사세요. 이게 뭐냐면요, 열을 가하지 않고 맨 처음 꽉 짜낸 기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야 피부에 좋은 영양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튀김용으로 나온 일반 오일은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영양가가 다 죽은 기름이에요. 얼굴에 바르면 기름만 바르는 거지 효과는 없어요. 꼭 엑스트라 버진으로 사세요. 만드는 건 정말 쉬워요. 라면보다 쉽습니다. 비율은 이 대 일이에요. 코코넛 오일 두 스푼, 올리브 오일 한 스푼. 이것만 기억하세요. 지금 겨울이라 코코넛 오일이 하얗게 굳어 있을 거예요. 억지로 녹일 필요 없어요. 버터처럼 부드러워서 숟가락으로 푸면 푹 퍼지거든요. 깨끗한 병에 코코넛 오일을 밥숟가락으로 크게 두 스푼 넣으세요. 그 위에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 넣으시면 돼요. 여기서 제가 사십 년 뷰티샵 운영하면서 터득한 특급 비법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이대로 섞어도 훌륭하지만 이걸 백화점 삼십만 원짜리 명품 크림으로 바꾸는 한 끗 차이가 있어요. 바로 비타민 E 오일입니다. 집에 비타민 E 캡슐 있으시죠? 노란색 투명한 거요. 그거 바늘로 콕 찔러서 한 캡슐 다 짜 넣으시면 됩니다. 이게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보존 기간도 늘려줘요. 그런데 여기서 제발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얼마 전에 샵에 오시는 박 여사님이 큰일 날 뻔했어요. 식탁 위에 있는 노란 캡슐 보고 비타민 E인 줄 알고 크림에 섞으셨대요. 그리고 그날 밤에 얼굴에 듬뿍 바르고 주무셨는데 새벽에 남편분이 벌떡 일어나시더래요. 임자, 당신 밤중에 몰래 고등어 구워 먹었어? 방에서 왜 이렇게 비린내가 나? 알고 봤더니 그게 비타민 E가 아니라 오메가쓰리였던 거예요. 오메가쓰리가 뭡니까? 생선 기름이잖아요. 그걸 얼굴에 발랐으니 온 방 안에 생선 비린내가 진동을 한 거죠. 여러분 꼭 확인하세요. 약통 뒤에 토코페롤 또는 비타민 E라고 적힌 것만 쓰셔야 합니다. 디에이치에이 이런 거 적혀 있으면 그건 오메가쓰리예요. 그거 바르시면 피부 미인 되기 전에 고등어 부인 됩니다. 자, 재료가 다 들어갔으면 뚜껑 열어둔 채로 병을 따뜻한 물이 담긴 컵에 반쯤 담가 두세요. 일 분 정도 지나면 사르르 녹아요. 그때 숟가락으로 휘 저어주세요. 다 섞였으면 뚜껑 닫고 냉장고에 삼십 분만 넣어두면 하얗고 단단한 명품 크림 완성입니다. 어떠세요? 백화점 가면 삼십만 원 줘야 살 수 있는 영양 크림을 우리는 단돈 몇천 원에 집에서 뚝딱 만들었어요. 이런 게 진짜 돈 버는 정보 아니겠습니까? 이 크림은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한 달은 거뜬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만드실 때 넉넉하게 만들어 두시고 편하게 쓰세요. 단 한 달 지났는데 남았다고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건 발 뒤꿈치에 발라주세요. 얼굴엔 항상 신선한 것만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이 크림 바르고 나서 삼 분만 마사지 해주시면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양쪽 귀 앞뒤를 손가락으로 위아래로 쓱쓱 문질러 주세요. 십 번 정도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귀에서 어깨까지 손바닥으로 쓸어내려 주세요. 이때 힘 빡빡 주지 마시고 아기 피부 다루듯이 살살 쓸어내리세요. 마지막으로 목 아래 쇄골 부분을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거나 주먹 쥐고 가볍게 콩콩 두드려 주세요. 이렇게 딱 삼 분만 하고 거울 한번 보세요. 얼굴이 훨씬 깔끔해 보이실 거예요. 부기가 빠지면서 피부가 정돈된 느낌 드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인공 눈물과 아기 연고. 두 번째, 집에서 만드는 천연 오일 크림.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여러분한테 맞는 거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아침에는 비누 쓰지 마시고 물로만 세수하세요. 이것만 바꿔도 피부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평생 비누로 닦던 습관이 있어서 찝찝하시겠지만 이것만 바꿔도 피부가 달라지실 거예요. 여러분, 제가 사십 년 뷰티샵 운영하면서 느낀 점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우리가 나이 들고 늙어가는 거, 그거 죄 아닙니다. 서러워할 일도 아니에요. 얼굴에 생긴 주름 하나하나가 자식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치열하게 살아오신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훈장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훈장을 좀 더 예쁘게 반짝반짝하게 닦아주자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요? 남편도 아니고 자식도 아닙니다. 바로 고생한 나 자신을 위해서요. 오늘 밤부터 세수하고 거울 앞에 서시면 아까 만든 그 크림 톡톡 바르면서 거울 속에 비친 내 눈을 쳐다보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이고, 그동안 사느라 고생 많았다. 오늘 좀 예쁘네. 그렇게 나 자신을 쓰다듬어주고 사랑해주면 비싼 화장품 안 발라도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얼굴도 펴지거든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신이 나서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해볼게요. 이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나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돈 안 들고 건강해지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알짜배기 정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피부지킴이 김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밤 편안히 주무시고 내일 아침 거울 보고 깜짝 놀라세요. 사랑합니다.